여러분의 고양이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내가 피곤하다고 혹시 방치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고양이는 집사만 바라보는 동물이에요. 그런데 그 아이를 방치하게 된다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조용한 동물이라 아파도, 기분이 나빠도, 우울해도 티를 잘 안 내죠. 그래서 더 위험해요. 어느 날 잘 지내던 아이가 갑자기 조용해지고 밥도 안 먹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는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우울증이라는 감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람만 우울한 게 아닙니다. 고양이도 충분히 마음이 무너질 수 있어요. 고양이 우울증은 크게 티나지 않는 작은 변화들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집사가 꼭 알아야 할 고양이 우울증 다섯 가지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고양이의 행복을 지켜주고 싶다면 이번 영상 꼭 봐주세요. 첫 번째는 털 관리 습관의 변화입니다. 고양이는 원래 하루의 대부분을 스스로 털을 관리하며 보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루밍을 멈추거나 반대로 너무 과도하게 핥기 시작하면 스트레스, 불안, 그리고 우울의 신호일 수 있어요. 털이 엉켜있거나 윤기가 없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식욕의 변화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죠. 좋아하는 간식에도 무반응하거나 밥그릇이 하루 종일 그대로라면 무언가 큰 변화가 생긴 겁니다. 이게 장기화되면 간지방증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식사량을 잘 체크해 주세요. 세 번째는 활동량의 감소입니다. 고양이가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장난감에도 관심이 없다면 그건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마음 에너지가 바닥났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우울해서 놀 힘도 없다는 거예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우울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 네 번째는 숨어버리는 행동입니다. 갑자기 소파 밑, 장롱 위, 침대 틈에만 있으려 한다면 고양이는 세상과 단절하려는 상태일 수 있어요. 특히 가족 구성원이 바뀌거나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상태예요. 무엇보다도 빠르게 보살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사냥 실패로 인한 좌절입니다. 레이저 포인터나 집사의 과도한 낚싯대 흔들기로 절대 잡히지 않는 장난감은 고양이에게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계속해서 실패만 반복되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는 좌절감만 느끼고 결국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냥놀이는 집사가 만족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가 만족하는 겁니다. 고양이가 사냥에 성공할 수 있게 계속 유도해 주세요. 하지만 다행히 이런 변화는 집사의 작은 노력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혼자 있는 시간 줄이기입니다. 외출이 잦을 땐 캣티비, 창가의 먹, 자동 장난감으로 외로움을 덜어주세요. 두 번째는 루틴 지키기입니다. 밥 주는 시간, 놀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 특히 사냥놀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사와의 교감과 함께 스트레스를 뻥 하고 풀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고양이는 루틴을 굉장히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예측 가능한 생활은 고양이에게 아주 큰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우울감이 생기지 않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교감 시간 만들기입니다. 매일 십 분만이라도 핸드폰을 내려놓고 고양이에게만 집중해주세요. 좋아하는 부위를 쓰다듬고 눈을 마주치고 곁에서 오롯이 십 분만이라도 고양이만 바라보고 있어주세요. 그렇다면 고양이가 사랑받는 기분을 느끼기 때문에 우울감을 떨쳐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혼내지 않고 다정하게 말하기입니다. 고양이는 감정에 민감해요. 혼내는 날카로운 말보단 부드럽고 다정한 목소리로 행동을 유도해주세요. 혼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집사의 스트레스를 고양이한테 풀지 마세요. 고양이 우울증은 생각보다 훨씬 자주 그리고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집사뿐이에요. 고양이의 세상에서는 집사밖에 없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짧은 교감의 시간만으로도 고양이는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있어요. 혹시 지금 우리 고양이가 작은 신호로 보내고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로 실행해주세요. 이 채널은 고양이와 집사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고양이의 필수 정보들을 아주 쉽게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